경기도 광명시 일직동 아파트 물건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본건은 경기도 광명시 일직동 소재 광명역 KTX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아파트 단지, 근린생활시설, 주상용 건물 등이 혼재하는 지대입니다. 본건까지 차량 출입 가능하며 간선도로의 접근성 및 대중교통시설의 위치, 운행빈도 등을 고려할 때 교통 상황은 무난한 편입니다. 수원지방법원 안산지원 임의 2023 타경 60014 아파트 경매 정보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광명시 일직동 519번지 광명역 푸르지오 103동 15층 1501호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11억 5천만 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2023년 8월 11일, 청구 금액은 6억 7,488만 8,429원입니다. 건물 면적 84.93제곱미터, 25.69평, 대지면적 35.3제곱미터, 10.69평입니다. 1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70%인 8억 500만 원이며 8월 29일 오전 10시 112호 경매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전체 감정가 중 토지감정가 4억 6천만 원으로 40%의 비율, 건물 감정가 6억 9천만 원으로 60% 비율입니다. 일반 상업지역, 택지개발지구, 과밀억제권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위생, 급배수, 승강기, 지하주차장 등이 구비되었으며 단지 내 도로가 개설되어 있으며 남동측의 아파트 단지 출입구를 통하여 외부 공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입주년도 2017년 8월, 총 5개 동, 총 640세대의 아파트이며 난방은 열병합 지역 난방입니다. 내부 구조는 방 넷, 욕실 둘, 주방 및 식당, 거실, 드레스룸, 발코니 등입니다. 공급면적 115.34제곱미터 중 전용면적은 84.92제곱미터이며 전용률 74%에 해당하는 세대입니다. 임차인 점유 상태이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 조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